여기서부터 보는 거. 음료수?
お待ち2名様ですね。
はい. 여기예요, 여기가?
이쪽입니다.
여기예요?
네.
사람이 많네요.
네. 현 위치가 저 빨간 색깔이잖아요.
여기. 응.
들어가잖아요.
응.
그럼 저 왼쪽에 보이는 저 금각이라고 쓰는 거거든요.
아, 어.
저게 이제 금으로 칠해진 거라서 저게 이제 유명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어.
사실 저걸 보기 위해 여길 가는 거긴 해요. 여보, 사람이 많다.
응?
<laughs> 한 사람씩 표를 제시하고 통과해 주십시오. 뭔 뜻일까 이거는? 표가 되게 특이하네. 금각사.
자판기에서 뭘 사 먹어야 되니까 사실.
맞아.
아니면은 저기서 한번 부탁해볼래? <laughs> 카페에서?
예?
사 먹지도 않으면서. <laughs> 아, 이거 아이스크림 자판기야? 우와, 신기하네. 비싸네? 아닌가?
안 돼.
11번.
우리는 10원짜리가 필요해.
그니까.
20엔이 없거든? 내가 아까 개구리한테 20엔 <laughs> 꿈 팔았거든?
한번 물어봐, 아니면.
아, 나 진짜.
자, 성공했고요.
<laughs> 자, 이제 버스 타러 갈 수 있습니다. 400원을 다시 아꼈고요.
네. 저희는 금각사에서 교토역까지 205번 버스를 타고 왔고요. 타고 오는 동안 유월이가 완전히 기절해가지고 입을 벌리고 다시 막 닫고 난리가 났었고요. 버스에서 내리니까 교토역 북쪽에 내려줘서 이쪽 교토타워 쪽에도 돈키호테가 하나 있다 그래서 들렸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돈키호테 입성.
이거 사야 될 선크림이고요. 여기는 세트를 묶음으로 파네요?
그러게요. 낮게도 파네요.
이거는? 아, 이츠렌 라멘은 똑같아. 이거는 그거여가지고 그럴 수도 있나
이거 샀었니? 이거 샀었니? 이거 샀었니? 도쿄 샀다고? 그럼 없어 여기?
근데 이 뒤에 것만 똑같으면 돼. 그냥 이거 오사카의 연인, 저것은 뭐 도쿄의 연인 막 그런 식이었던 거야.
그럼 이게 더 싸네? 그 여기 컵라면 이거
바나나 노고시.
저기요 이거.
아야. 여기서 마실 거 하나만 사가지고 가?
근데 고민이야. 카페를 가서 좀 쉴 거면은 여기서 마실 걸 살 필요가 없고, 바로 그냥 저쪽 건너편 돈키호테 갈 거면은 마실 거 사도 되는데, 근데 난 좀 쉬고 싶긴 하거든?
응. 아. 다리를 먼저.
일단은 이거를 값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어요.
어때요?
이거는 똑같고요. 이거는 얘가 1엔 더 비싸요.
여기가?
그리고 도쿄보다 더 저렴해요. 아사쿠사와 시부야보다는 더 저렴해요. 이거는 아까 거기가 더 저렴이 합니다.
아, 거기가 그럼 더 전체적으로 싼 거 아니야?
몰라, 지금 이거 두 개 비교됐고요. 아, 이거는 똑같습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동전은 거기가 더 싸. 내 생각에는 여기가 교토역이랑 좀 더 가깝잖아.
응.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응. 어디 갑니까?
저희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사실 배는 안 고픈데 월이가 배가 좀 고픈가 봐요.
많이 안 먹어도 돼요. 정식으로 해서 요거.
이걸로?
네.
히레카츠. 이것은 로스카츠. 확실히 히레랑 조금 달라요. 짠.
맛은 큰 차이 없어.
유자 드레싱 소스랑 돈카츠. 오. 진한 거랑 나도 그럼 반반씩 맛을 봐야겠다. 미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짭조름하네.
여기에 버섯이랑 유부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어가지고 인심이 아주 좋아요.
양배추를 엄청 푸짐하게 주네. 양배추가 싼가?
사실 이미 배가 부른 상태여가지고 80g짜리 작은 걸 시켰는데 약간 애기 정식 같아. 나는 그래도 맛있는데?
이거 원래?
다 먹었고요. 이제 돈키호테 <laughs> 좀 저렴했던 돈키호테로 갑니다.
이번엔 쇼핑을 합니다.
갑니다. 살 것이기 때문에 바구니를 들도록 하세요.
네.
Thank you. And keep the receipt, okay? And this one is 149, okay?
응. 잠깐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지금 마시자. 사진 이거 찍을게. 이게 쿠폰까지 받아서 하니까, 면세 쿠폰까지 받아가지고 하니까 좋구만.
네.
내가 잘 알아봤지. 아, 그러면 도쿄에서도
할인 받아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알았으니까.
네. 자, 돈키호테 털고
네.
숙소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마감.
Breakfast one person this price, two person this pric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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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960.
Please.
응.
Do you need a 영수증?
응, 응.
Okay, so I will give you a 영수증. So when you check out.
응. 아, 체크아웃.
Yes, okay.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 ござい
Thank you.
Thank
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ou.
체크할 때 줄 거는 필요가 없는데. 무료 음료를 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안 갈 줄 알았는데 가자고 해서 이 밤에 지금 나왔습니다. 8시 19분이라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 써있네.
네. 아, 셀프 서비스고. 아, 이거는 내일 조식에 저희가 먹을 거고요. 오늘 조식 신청을 했거든요. 약간 여기서 티, 여기에 찬물, 녹차, 아이스티, grapefruit 이런 게 있네요. 탄산수. 여기 커피가 있고요. 5월이는 grapefruit 소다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한번, 어? 아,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 아, 그러면은 얼음을, 차가운 걸 좋아하는 5월이를 위해서 얼음을, 오, 짠. 제가 맛을 봐드릴게요, 대신.
네.
저는 dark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에요. 그래도 자야 되니까 light 커피를 먹어볼까요? 짠! 지금 1층 조식 장소에 있습니다. 이 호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물론 방이 넓은 건 아닌데 원래 일본 호텔들 자체가 이미 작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진 않지만 여기 호텔은 좀 깔끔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교토역에서 도보로 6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이용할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내는 호텔 컨디션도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 왜냐면 이것도 있고 대욕장도 있고, 지난번 도쿄에도 머물렀을 때 대욕장이 있긴 했지만 그때는 이용을 안 했잖아. 근데 여기서 이용해봤는데 이용할 만한 것 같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사람이 생각보다 대욕탕에 많지는 않아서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부담스럽지도 않고 괜찮았습니다.
맞아요. 도쿄에선 왜 안 왔었지?
우리가 호텔에 있는 대욕탕 개념의 그런 곳을 이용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굳이 큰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잘 모르니까는 이용하든 안 하든 큰 상관이 없었던 거지.
일정상 갈 시간이 없었던 건 아닌가요?
일정상 갈 여유까지도 뭐 없기도 하고 있었어도 이것저것 챙겨서 또 가야 되고 하니까 좀 귀찮은 것도 있었고 의지가 그렇게까지 많진 않았지.
여기는 뭐 흠잡을 데가 없어. 호텔은 위치도 괜찮고 룸 컨디션 괜찮고 룸 크기도 이 정도면 일본 치고 <laughs> 좁은 편이 아니고 깔끔하고 개인적인 거는 수압 세서 좋고 다 만족해. 조식도 내일 먹어보면 알겠지만 맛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 지금 free drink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돈키호테도 그렇게 멀지 않고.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그래도 일본 왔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우리가 좋아하는 간식들 이런 건 사는 편이죠.
컵라면이나 젤리나 간식을 좀 샀어요. 그리고 선크림이 좋다고 해서 도쿄에서 사가지고 써봤는데 오월이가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그 선크림도 사고 그 선크림 라인으로 좀 tone up되는 그런 선크림이 있어가지고 저도 쓸 겸 해서 겸사겸사 선크림을 조금 쟁여오긴 했어요. 그리고 또 파스. 파스는 사실 엄청 자주 붙일 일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좀 뭔가 쑤시는 날이 있거나 하면 파스 붙이면 괜찮은 느낌이 들어서 파스도 샀고, 어쨌든 이번 교토 여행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오, 제가 짰거든요. 교토라는 곳이 괜찮은 것도 있지. 그렇기 때문에 여행이 괜찮은 거고, 여행지가 괜찮아서, 여행지가 괜찮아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시간 단축할 수 있는 하루카 이티켓 교환 장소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